겨울을 따뜻하게 스팀 다리미 장갑부터 발열 장갑까지 겨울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 추위를 녹여줄 다양한 겨울 아이템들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콘에어 스팀 다리미 장갑으로 옷감 손상 걱정 없이 완벽한 다림질을 경험하세요. 간편하게 사용하며 보풀 제거까지 5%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데이룸 게이밍 골무가 75% 파격가로 단돈 350원에 손가락 터치감을 향상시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실력을 쑥쑥 키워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10분 충전으로 따뜻함 가득, 무선 손난로와 핫팩, 눈꽃장갑까지. 귀여운 고양이 디자인과 브라운 색상으로 따뜻하고 포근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태블릿 드로잉 실력 향상을 돕는 오픈형 드로잉 장갑. 블랙 색상 L 사이즈 2개 세트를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으로 섬세한 작업이 가능하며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제안. VKKN USB 발열 장갑이 45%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니트 소재와 터치스크린 기능을 갖춘 이 장갑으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경험하.